놓치지 마, 김아현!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핫하다 이 사람 코너에서는 제주에 잘 나가는 성우 김아현 씨를 소개합니다. 한라야, 김아현이 어떤 성우니? 요새 그렇게 핫하다던데.
그럼요. 밝고 쾌활한 매력적인 성우예요. 동화구연도 잘한대요.
그래? 목소리가 어떤데? 이참에 우리 가게 홍보 모델로 좀 쓸까?
소년, 소녀부터 노인역까지 폭 넓게 연기할 수 있는 성우예요. 상상력, 동심도 풍부하고요. 건너마을 어느 가게도 그 성우 써서 대박 났대요. 놓치지 마세요.
그리하여 한라는 엄마를 대신해 김아현 성우를 찾아가는데,
우리 가게 홍보 모델이 되어주세요.
어, 그게 애니메이션 더빙이랑 라디오 광고도 있고 일이 너무 많아서요. 두 달 뒤에 가능하세요. 그럼 이만.
으...
우리 애니메이션 더빙이 먼저입니다.
아이고, 우리 오맥이 또 광고가 먼저예요.
으... 김아현 성우가 핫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대기자가 많을 줄이야. 두 달이 아니라 이 년이라도 기다려야겠어.
한라는 두 주먹 불끈 쥐고 두 달을 기다렸다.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김아현 성우님.
그렇게 김아현 성우가 녹음한 광고가 나간 이후 한란의 가게는 대박이 났다. 아이고 좋아라. 여보, 당신도 좋지요.
아빠, 우리도 이제 부자예요.
우리 한라가 나를 닮아 사람 보는 눈이 있다니까. 에헴.
밝고 쾌활한 성우 김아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